대신 월 600이면 정말 여기서 잘될 업종을 받아야지, 잘못 받으면 내년에 이거 다시 찍고 있을지도 몰라요. 안녕하세요. 등기의 신 등신입니다. 경기도 화성의 상가 물건 두 개가 같이 나왔습니다. 5년 좀 안 된 지하 3층부터 지상 7층까지 있는 상가 물건이고요. 등기부상 권리 분석은 최초 설정된 근저당권 아래로는 다 소멸돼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고요. 임차인 현황도 보시면 두 분 모두 사업 개시일이 말소 기준일보다 늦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금액은 없습니다. 113호는 떡집으로 운영 중이고 월세는 290만원. 좀 센데요. 114호는 무인문구점이고 월세 340만인데 무인문구점이 월세가 340만원이 가능한가? 월세를 340이나 낼 수 있는 업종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일단 합은 630만원이고요. 이번 임차인은 전 임차인인 것 같고 어차피 사업 개시일도 말소 기준일보다 늦어서 신경 쓸 건 없어 보입니다. 두 분 다 배당 신청하신 걸 보니 사업은 그만하시려는 것 같죠. 건물은 잘 관리되어 보이고요. 배치도 보면 두 개 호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은 이렇게 코너겠네요. 마이프차로 배후 세대를 보면 9개 단지 한 9300세대 정도가 이용하는 상권이고요. 다른 데는 갈 데가 없어요. 다 막혀있죠. 세대수도 받쳐주고 상가 건물은 너무 많지도 않고 이런 상권이 정말 좋은 상권입니다. 경매 물건 입지를 보면 여기 주민들이 주로 이용할 동선을 그려보면 이렇게들 많이 이동할 것 같으니까 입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로드맵으로 보면 여기 안쪽은 일방통행이라 여기로 들어갔다가 여기로 나오는데 이쪽으로 나오면 상가들 이용할 때 주차를 왼쪽에 할까요? 오른쪽에 할까요? 정답은 양쪽에 다 한다입니다. 여기는 뭐가 들어오면 잘 될까요? 저는 여기 파리바게트나 뚜레쥬르 같은 빵집을 추천하고 싶네요. 보통 파리바게트나 뚜레쥬르는 2500세대 정도가 확보되면 일매출이 200만원 초중반 나오는데 여기는 평형이 작긴 하지만 그래도 일매출 300은 가능할 것 같은데요.
파리바게트 기준으로 일매출 300이면 임대료 제외하고 재료비, 인건비, 전기세 등등 다 내고 한 1700 전후로 보통은 남는데 아까 두 임차인 월세 합이 630이었죠. 그러면 월세 630 내도 1000만 원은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근처에 파리바게트는 있으니까 뚜레쥬르로 개설을 해야 하는데 뚜레쥬르로 임차인을 받고 싶거나 창업하고 싶으신 분은 내부 규정도 있고 상권보호 규정도 있으니 먼저 이쪽 지역 점포개발 담당자하고 이야기해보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부동산도 볼까요? 이건 동양인데 평당 28만원이고 얘는 동양이 26만, 남양도 26만, 28만, 27만 잡고 경매 물건 2개, 20.7평 나오니까 558만원인데 코너의 입지도 좋으니까 600 이상 가능할 것 같아요. 대신 월 600이면 정말 여기서 잘될 업종을 받아야지 잘못 받으면 내년에 이거 다시 찍고 있을지도 몰라요. 매도가 계산은 월세 곱하기 12 나누기 수익률 플러스 보증금이니까 입찰하시려는 분들은 직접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등신이었습니다.